은퇴 후 건강보험료 폭탄 피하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
은퇴하고 나서 갑자기 오른 건강보험료 고지서 받아보신 분들 정말 많죠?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벌써 삼십일만 명이 넘는 분들이 이걸 겪었어요.
이유는 딱 하나, 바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잃었기 때문이에요.
피부양자가 되면 직장 다니는 가족 덕분에 보험료 한 푼 안 내고 혜택을 받잖아요. 근데 이 자격을 계속 유지하려면 꼭 지켜야 할 조건이 두 가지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관문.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바로 연간 소득 조건입니다. 일단 연간 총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안 돼요. 이게 기본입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어떤 소득이 이 이천만 원에 포함되는지 정확히 아는 거죠.
자, 이걸 잘 보여야 해요. 어떤 건 소득으로 잡히고 어떤 건 안 잡히거든요.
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은 소득으로 보지만 아이알피 같은 사적연금은 빼준다는 거죠. 자, 그럼 두 번째 관문입니다. 바로 재산인데요. 이것도 중요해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집값이 아니라 재산세 과세 표준이라는 거예요. 계산법도 알아두세요. 보통 주택 공시가격의 육십 퍼센트가 바로 이 기준이 됩니다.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산이 많을수록 소득 기준은 훨씬 더 깐깐해집니다. 만약 이 기준들을 하나라도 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럼 바로 지역가입자가 돼서 이제부턴 직접 보험료를 내야 하는 거죠.
보험료는 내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완전히 새로 계산돼요. 이게 무서운 거죠.
다행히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여주려고 사 년 동안은 보험료를 깎아주긴 합니다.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. 공적연금이랑 재산, 미리미리 전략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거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 은퇴 계획, 과연 건강보험료 관점에서도 안전할까요?